The testing area is just up ahead. The quicker you get through, the quicker you'll get your sixty bucks. All right, let's get started. This first test involves something the lab boys call repulsion gel.
Let's get started.
You're not part of the control group, by the way. You get the gel. Last poor son of a gun got blue paint. <laughs> All joking aside, that did happen. Broke every bone in his legs. Tragic, but informative. Or so I'm told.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음? 음, 누르면은 얘가 올라가. 그럼 나는 여기다 포탈을 쏘고 뭔가 생기나? 이게 왜 있는 거지? 일 번 공삼 점프 젤. 또 뭔가 있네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점프 젤이 나오는 거고. 음. 어, 뭐 하는 거지? 쏴서 어쩌라는 거지? 아, 큐브가 알로 떨어지면은 점프 젤을 이쪽에다가 쏘고 여기다 쏘면은 큐브가 붙겠죠? 그러면 팅팅팅 튕기면서 이 유리가 깨질 거고, 유, 유리가 깨지면은, 어, 큐브를 거둔 다음에 물에다가 헹궈요. 헹구고 나서 또 일련의 과정을 반복을 하는 거겠죠. 동작들을. 이런 게 있는 거 보면은 이게 여기 달려있냐? 이건 뭐야? 버튼이구나. 진짜 큐브 버튼이고, 팅팅팅팅 하라는 얘기인가?
여기에 나가는 데고, 나가기 위해서는 이걸 눌러야 되는 거고, 엄청난 스피드를 받아야 되겠네요. 팅팅팅팅 해서 여기다 쏘면은 나갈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죠. 아하, 이것도 용도 알겠다. 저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구나. 여기다가 포탈을 쏘고 여기다 포탈을 쏘면은 젤이 이쪽에 나와서 여기 묶겠고, 저 팅팅팅팅 하는 사이에 여기다가 포탈을 쏘면 일로 나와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 있겠네요. 얘가 이건 어떻게 눌러야 되나? 음, 팅팅 팅? 밑에 뭐가 있나? 자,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요. 안 되네요. 잠깐만, 타임. 에헤이. 어? 방금 나 뭐 봤어. 여기 있었구나. 어쩐지. 쥐. 어, 잠깐. 짧어. 어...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겠네. 한 번 더.
Oh, shit. 어, 잠깐만. 아, 얘가 지나갈 때 여기다 쏘면 되겠지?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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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이거 아닌가요? 맞잖아. 아니, 맞잖아. 이게 아니면 뭐겠어. 어, 짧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된다. 이거구나. 좋아. 번거롭네요, 그죠? 자, 일단 아까 시나리오대로 했던 것들을 다 일단 해보-, 해줍니다. 바로는 안 되고 묻힐 만한 곳은 다 묻혀주도록 하죠. 티용, 티용, 티용. 이건 안 되고. 자, 됐죠? 암튼 아까 했던 방식대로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아, 밑에구나. 하나, 둘, 점프. 팅.
점프젤이 이렇게 있으니까 일로 나와서 점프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큐브를 가져 나오면 되는데 이게 있으니까 미리 포탈을 쏜 다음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죠? 자, 일련의 과정을 다시 반복해서 점프, 점프, 점프. 아하이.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 아니지. 아, 다행이지. 큐브가 이쪽에 있죠? 저 방향으로 포탈 쏘고, 저다가 큐브 쏘면은 팅팅팅. 어? 됐다. 드디어 큐브를 꺼냈습니다. 자, 올려놓읍시다. 이건 도대체 진짜 뭐 하는 거지? 어쩌라는 거지? 하고. 아! 허허.
음, 점프대를 묻히면 되겠다. 어허. 아, 깼다. 뭐야 이거.
If you've cut yourself at all in the course of these tests, you might have noticed that your blood is pure gasoline. That's normal. We've been shooting you with an invisible laser that's supposed to turn blood into gasoline, so all that means is it's working.
점프해야 된다는 소린데 설치를 하고. 아하, 아하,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저 설치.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아, 넌 뇌절 올려 그러니? 여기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 그러, 어? 다면 여기 이 밑에서는 위쪽에다 포탈을 못 쓴단 말이지. 그럼 위에다가 포탈을 쏘고 내려가야 돼. 내려가 보도록 하죠. 여기서 떨어져야 된단 말인데 애매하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 뭐야? 내려가라. 파란 색깔 수, 파란색 포탈 쏘고 떨어지면은 휘 매.
어? 아, 여기도 있구나. 멍청했죠? <laughs> 잠깐만. 어, 또 뇌제로네? 아, 막판에 이러면 안 되는데. 생각을 해, 생각을. 내가. 오케이. Yes. 자, 여기 쏜 상태에서 여기에서도 이쪽에 쏠 수 있잖아요. 한번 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로 떨어지면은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때 주황색깔 포탈을 아래다가 쏘면은 파란색깔 포탈로 나오겠죠. 다시 한번 실수. 이때 주황색깔 포탈을 쏘면은 가겠다.
Great job, astronaut, war hero, and or Olympian. With your help, we're gonna
change the world.